성하림 화백님의 복숭아 육 호 작품을 블로그 오정엽의 미술이야기와 함께 감상해 보겠습니다. 그림을 그리기 시작한 순간부터 고뇌의 시간이 들어갑니다. 행위로서의 즐거움만 있게 되고 그림을 보는 안목이 그림 그리는 기술에 집중돼요. 그것은 힐링이 아닙니다. 그래서 화가들도 화가들 그림 구매해서 벽에 거는 겁니다. 몽 화백은요, 그림 그리다가 이러다 죽을 수도 있겠구나 하는 생각이 들 때가 있다고 합니다. 성하림 화백은요, 그림 그리다가 서명만 하면 완성되는데 도저히 서명을 할 기운도 없고 집에 갈 기운도 없는 경우도 있다고 해요. 그만큼 그리는 과정은 혹독하고 치열한 것입니다. 만일 그림 그리는 것이 재미있고 즐겁다고 여기는 화가가 있다면 그건 취미로 그리는 것으로 봐야 합니다. 프로는 목숨을 걸고 그립니다. 화가는 취미로 그리는 사람을 말하지 않습니다. 대가가 되어야 화가인 것입니다. 그러니 힘들죠. 대가일수록 미술 컬렉터이기도 해요. 그림을 수집합니다. 왜 그럴까요? 행복해지고 싶으니까요. 그림의 기운을 알기 때문에 화가인데도 그림을 구매해요. 피아니스트가 평생을 통해 단련하고 수행하듯이 연주하여 이었고 아름다운 곡을 연주했습니다. 그는 그 곡을 연주하는 경지에 이르기 위해 평생이 걸렸어요. 치열한 시간이 들어가야 했죠. 그러나 우리는 그걸 감상하고 감동하며 행복해하죠. 그림을 그린 화가들의 삶이 그러합니다. 색채로 마음의 빛이 되기 위해서 평생을 건 색채와의 싸움에서 이겨야 합니다. 그림 잘 그린다고 그림이 마음의 불빛이 되는 게 아닙니다. 아주 아주 어렵고 까다롭고 철학적이고 영적인 문제예요. 그림의 기운은 그리는 행위에 있는 게 아니라 그림을 바라보고 감동하는 마음에서 비롯됩니다. 그리는 사람의 기운이 그림에 저장되지만 그 기운을 느끼는 사람의 기운과 닿아야 비로소 빛이 되는 거예요. 한 남자와 여자가 서로를 바라보고 사랑이 이루어지는 것처럼 그림도 그리는 자와 감상하는 자의 마음이 만나 마음을 치유하는 빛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화가는 자신의 그림을 바라본 사람이 있다는 데에서 마음의 위안을 삼고 감상자는 그림을 통해 나의 내면을 치유함으로써 보상을 받는 것입니다.